테크윙 올려주셨습니다.
아, 역시 반도체로.
네, 네, 이 테크윙을 만 사백 원, 비중은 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만 원대 위면 이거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요?
음, 그렇게도 됐고, 근데 최근에 좀 흐름을 보게 되면 테크윙이 거래량을 잘 실으면서 어쨌든 쫙 단기간에 좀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게 시월 초였으면 육천 원이었어요, 이게. 근데 지금 구천 원까지 그래도 회복을 해서, 어, 쑥이님의 매수가 근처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
네. 음.
과연 어, 기관이 계속 사네요. 외국인은 팔고요.
네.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테크윙은 계속 상승세 탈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쪽 이제 비메모리 handler, 어, 장비 쪽인데, 어, 지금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도, 어, 이 종목은 좀 수혜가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에, 지금 반도체 쪽 움직이면서 주가 흐름이 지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추가로 이제 전통 메모리 쪽에서 이제 디디알 파이브, 그러니까 어, 램 메모리 쪽이죠. 어, 그쪽도 이 종목은 강력한 그 바인딩, 그 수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뭐 기관이나 외국인의 수급 흐름도 나쁘지 않고, 전반적으로 이 회사가, 어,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사신 가격 만 원이죠. 손해 나셨는데, 에, 제가 이 종목은 그 전통적으로 이제 알오이가 여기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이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한 십칠 퍼센트에서 알오이가 한 십구 퍼센트, 그 다음 한 십오 퍼센트 이 정도 선 움직이는데, 이때 받았던 피비알이 한 이 배에서 일 배 사이. 예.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이때에 그 피비알 두 배 받았을 때가, 어, 그 비메모리 쪽의 handler 장비가 이제 매출이 굉장히 잘 잡, 나왔던, 그래서 이제 비메모리 쪽에 전반적으로 이제 그 좋았던 시기거든요. 근데 그때, 예, 역시 테크윈도, 어, 좋았고, 여기 이제 밴드 차트 보시게 되면 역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십일 년 이 가격 피크 칠 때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죠. 예, 이때가 이제 그 보시게 되면 피비알 한 두 배 정도 받았던 시기인데, 지금 비피에스가 육천오백 원, 그러니까 이제, 어, 좋으면 만 삼천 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내년에 그 반도체 업황 뭐 어느 정도 기대가 되고 있고, 지금 시, 이 주가의 시기적으로 보면은, 음, 이렇게 이제 내려왔던 사이클, 그래서 이제 바닥치고 올라가고 있는데, 어, 예년 수준까지, 이 좋았던 수준까지 회복은, 어, 조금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그 cyclical, 그 순환산업 대부분이 뭐 반도체라든지 뭐 조선이라든지 뭐 화학이라든지 이런 우리나라의 그 cyclical 종목들 대부분이, 어, 이번 사이클의 상단은 우리가 좋았던 시절의 상단만큼 못 간다. 큰 그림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하지만 내년까지, 내년 특히 상반기 정도까지의 주가 흐름은 반도체 쪽은 나쁘지 않고 테크윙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조금 보수적으로 지금 비피에스가 얼마였죠? 비피에스 육천오백 원이면 만 삼천 원 정도까지는 못 가지만 그래도 한, 음, 만 천 원 정도? 예. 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갖고 계신 가격 만 원, 일단 목표가 이상에서 매도는 가능해 보이고요. 음, 단기 전략 한번 봐드릴게요. 어, 지금 이제 지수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바닥을 치고 이제 올라가는데 탄력적으로 상승하기는 힘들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 고금리가 빠진 상황이 아니고 이제 높은 고금리 수준에 적응한 상황. 하지만 전반적인 그 경제 상황이나 거시경제 지표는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어, 이천사백을 도전하는 흐름은 나오겠지만 어쨌든 그 아래비로 조금 다져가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흔들릴 때 한 팔천오백 원 아래로 빠져주면 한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사이선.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바로 한번 양, 장대 이렇게 뭐 양봉을 크게 한번 그려준다든지, 그죠? 어, 스토리 라인에 따라서 또 순간적으로 수급이 붙으면서 기분 좋게 올라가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바로 만 원 이상부터 좀 실현해 주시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고점 매물 소화하면서 조금 아래로 밀리는 흐름 나온다. 그러면은, 어, 물량 조금 늘려서 팔천 원, 팔천오백 원 더 담아서 단가 좀 낮추고 다시 상승 흐름 노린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